반갑습니다. 뒷담화 전문 유튜버 18시간 근무하는 편의점 NPC 조점장입니다. 편의점은 동네 몇 걸음마다 자리 잡고 있고 편의점을 애용하시는 고인물 손님이 많죠. 또 편의점 알바를 해봤던 분들과 하고 있는 분들, 또 할 예정인 분들도 많으시죠. 알바하면 떠오르는 게 대표적으로 편의점이랄 만큼 편의점 알바는 모두에게 정말 익숙합니다. 그만큼 편의점 고인물 알바생도 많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끔 편의점을 지나가거나 들어갈 때 본인이 예전에 알바했던 편의점이 생각나면서 자연스럽게 비교를 해보곤 합니다. 이번에는 편의점 알바생이 다른 편의점에 가면 느끼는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스기. 초보 알바생이 처음 근무를 시작했을 때 제일 걱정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포스기입니다. 면접도 합격하고 설레고 기분이 좋아요. 헤. 하지만 한편으로 걱정이 되죠. 그래서 편의점 알바 교육을 받기 전에 여기저기 검색하면서 포스기 다루는 방법을 알아보곤 합니다. 이게 가끔 있는 일인데 제가 대학교 복학하기 전에 최저임금도 안 주면서 뒤지게 잔소리하던 개같은 점주님께서 운영하는 망할 편의점의 야간 알바를 한 적이 있거든요. 나중에 복학을 하게 되면서 편의점 알바를 망설임 없이 때려치고 학교를 댕기는데 어느 날 이것저것 좀 사러 학교 근처 편의점에 갔더니 알바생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지 이 얼을 타더라고요. 근데 잘 모르지만 뭔가 손님 앞이라 괜히 의미 없이 포스기 눌러가며 능숙한 척 하는 거 있죠. 저거 예전에 제가 하던 짓거리거든요. 또 원래 긴장을 필요 이상으로 뒤지게 하면서 진땀 좀 빼다가 한번 이성을 잃기 시작하면 지능이 순간 0이 돼요. 사람이 좀 삐걱대고 고장이 나거든요. 그래서 정말 쉬운 일도 허둥지둥 하게 되는 패닉 상태가 됩니다. 그 속을 모르는 다른 사람이 보면 이 새끼 뭔가 싶죠. 여튼 알바생이 너무 긴장해서 이성을 잃었지만 최대한 괜찮은 척 하는 것 같길래 마침 예전에 알바했던 편의점과 같은 프랜차이즈고 해서 제가 같은 프랜차이즈 편의점에서 일한 적이 있는데 제가 잠깐 좀 봐도 될까요? 라고 했더니 바로 지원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셀프로 계산한 뒤에 이래저래 하면 된다고 하고 세상 간지나게 나온 적이 있어요. 또 제 영상에 남겨주신 댓글 중에 어떤 분은 할인과 적립을 하려고 하는데 알바생이 하는 말이 포스기가 고장이 나서 할인 적립을 할 수 없대요. 전산이나 뭐 통신사와 관련된 일시적인 문제도 아니고 그냥 포스기가 고장이 났대요. 일반 계산은 되고 할인 적립은 안 된대. 알바생 본인이 할 줄 모르거나 귀찮아서 그냥 포스기가 고장났다고 거짓말하는 거라 판단이 되죠. 처음이라 못한다고 솔직히 말을 했으면 그냥 갔을 텐데 거짓말로 그냥 어영부영 넘어가는 게 괘씸해서 한마디 한 뒤에 본인이 직접 할인과 적립을 하고 나왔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편의점 알바생이 다른 편의점에 가면 답답해서 본인이 직접 셀프 계산하고 나오는 경우가 흔하진 않지만 아주 가끔 있습니다. 두 번째, 카운터. 편의점에 가서 계산하러 카운터로 갔는데 뭐야, 카운터가 뒤지게 넓어. 이걸 보면 또 야, 내가 알바했던 곳은 의자도 없었는데, 야, 내가 알바했던 곳은 발 디딜 틈도 없었는데, 야, 내가 알바했던 곳은 뒤지게 비좁았는데 밥 먹을 때 좋겠네. 괜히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라떼. 이 유형은 알바생이 아닌 전직 편의점 점주의 유형인데요. 자랑을 하는 분도 계십니다. 이건 제가 여기서 일할 때 경험했던 건데 어떤 아저씨가 오셨어요. 아저씨 동공의 방향을 보니까 뭘 사러 오신 분은 아닌 것 같았어요. 아저씨가 여기저기 보시더니 여기 매출이 어떻게 되나? 라고 하시더라고요. 초면에 반말에 남의 가게 매출을 물어보시더라고요. 아주 좋아요. 그날 출근할 때 비가 왔는데 그게 복선이었나? 여튼 그 한마디를 듣자마자 저는 곧 다가올 미래를 예상했죠. 그래서 더 이상 말 길어지는 게 싫어서 그냥 알바생이라 모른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 의도와는 다르게 아저씨 입이 트이면서 갑자기 본인이 예전에 편의점 몇 개를 운영했었대요. 저는 알바생과 인수인계 할 때도 대화 세 마디 이상 안 하지만 이 망할 유교사상 삼강오륜. 그래도 어르신이 말을 걸어주셨는데 대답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네 그렇군요 헤헤 라고 받아줬습니다. 그때부터 우수에 찬 눈빛으로 30분간 계속 라떼는 매출이 이랬다, 라떼는 이렇게 했다 라며 온갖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아, 나 사라는 물건은 안 사고 다리 아프게 듣지도 않은 거 계속 혼자 허공에다 30분간 말씀하시다 아무것도 안 사고 나가셨어요. 네 번째, 평수. 매장에 들어갔는데 평수가 뒤지게 넓어요. 또 넓은 만큼 상품도 뒤지게 진열해놨겠죠. 보통 매장이 넓든 말든 뭐 사러 온 거니까 이리저리 살 것만 보잖아요. 근데 알바했던 사람이 이걸 보면 뭘 살 생각보다 야, 이 청소 한번 하려면 뒤지게 오래 걸리겠다, 개고생하겠네 라는 생각을 먼저 합니다. 다섯 번째, 유통기한. 애초에 유통기한은 꼭 확인한 뒤에 사는 사람도 많지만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유통기한은 잘 안 봤어요. 먹느라 바빴거든요. 근데 편의점을 한 이후부터는 괜히 유통기한을 한 번씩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편의점 주변을 보면 손님들이 얼만큼 오는지 대충은 감이 오잖아요. 매출이 정말 잘 나오는 편의점은 유통기한을 보는 의미가 없을 만큼 선입선출을 매일 안 해도 될 만큼 회전율이 워낙 좋아요. 안 해도 된다는 건 아니고, 반면에 매출이 정말 안 나오는 편의점은 과자나 라면 같은 상품이 유통기한이 이미 지났거나 아슬아슬한 경우를 많이 봤어요. 뭐 주스나 커피, 신선제품 이런 경우는 유통기한이 일주일 남아도 금방 다 먹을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 커피 믹스처럼 바로 다 먹을 수 없는 상품은 유통기한이 일주일 남았더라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구매가 좀 꺼려지겠죠. 어디든 간에 유통기한은 꼭 확인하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청소. 만약 어떤 편의점 입구 근처에 미개인들이 싸지른 가래침과 담배꽁초 그리고 먹다 남긴 커피 이런 쓰레기들이 널브러져 있어요. 그럼 손님 입장에선 아, 나 앞에 쓰레기가 있으면 좀 청소를 해야지, 여기 알바생 일을 뒤지게 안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 정도면 솔직히 뒤지게 안 하는 것도 맞죠. 근데 편의점 알바를 해본 사람은 그것보다 먼저 일단 또 상권부터 봅니다. 술 먹을 때마다 모이는 유흥가 상권에 있는 편의점은 실시간으로 개판이 되거든요. 눈이 오는 거랑 똑같아요. 치우고 있는데 여기저기에서 담배꽁초와 가래침이 가차없이 떨어집니다. 게다가 이런 상권은 손님들이 끊이지 않기 때문에 물건도 뒤지게 들어오고 진열도 계속 해줘야 돼요. 청소할 틈이 없는 거죠. 편의점 알바 개꿀이라는 소리를 여기 알바생이 들으면 답답해서 아주 그냥 환장할 거예요. 여튼 이게 됐든 저게 됐든 더러워졌으면 청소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한편으로는 본인도 편의점 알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박스. 편의점 앞을 지나가다가 박스가 접히지 않은 채 그대로 나뒹구는 모습을 보면 괜히 내가 다 뜯어버리고 싶어요. 그 중에 테이프가 없는 라면 박스 있죠. 그런 건 뜯을 때 아주 야무지게 쫙 뜯어지기 때문에 그때마다 약간 좀 희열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알바생이 다른 편의점에 가면 느끼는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봤습니다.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그럼 안녕. 어느 날 이것저것 좀 사러 어느 날 이것저것 <clears throat> 아 뭐야. 어느 날 이것저것 좀 어느 날 이것저것 좀 어느 날 이것저것 좀 어느 날 이것저것 좀 뭐야. 어느 날 어느 날 어느 날.